유튜브에서 뽀로로를 검색해보세요.
피노키오! 어디 있니? 피노키오! 저 혹시 이렇게 생긴 아이 못 보셨나요?
아니요, 못 봤습니다.
아무리 돌아다녀봐도 없으니 어디 있는 게냐, 피노키오.
찾았다. 비행기 위치를 찾았어. 정말?
그래? 야, 가보자.
이거야.
크롱이 타고 간 비행기 신호가 맞아.
무사해서 다행이다.
빨리 구하러 가야 하는데.
신사숙녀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우리 서커스단의 새로운 마스코트를 소개하겠습니다. 귀염둥이 나무 인형 피노키오와 아기 공룡 크롱입니다. 피노키오의 마술! 여러분이 한 번도 본 적 없는 신기한 마술입니다.
마술?
뭔데?
피노키오, 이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사람이 누구지?
단장님이요.
코가 길어졌어.
보셨죠? <laughs> 지금 행복하지?
네, 행복해요.
놀랍죠? 자, 박수!
어떻게 저런 일이?
박수! 박수! <laughs> 감사합니다.
에디가 드디어 비행기를 만들었어요.
다들 출발 준비 됐지? 자, 가자. 출동!
친구들이 크롱을 구하러 출발했어요. 한편 피노키오와 크롱은 여전히 서커스 극장에 붙잡혀 있었어요.
크롱, 우리 이렇게 있을 순 없어.
그냥. 그냥.
아, 내가 해볼게.
그냥?
난 여기가 좋아. 난 단장님이 정말 좋아. 우와.
그냥 그냥.
어디?
그냥 그냥.
응? 뭔 소리야?
그냥, 그냥, 그냥.
어? 너, 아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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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 이리 와. 안 쫓아오는 것 같아.
거기 너희들! 나무 인형하고 아기 공룡? 서커스장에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긴 어떻게...
서커스장에 있는 줄 알았다고? 그럼 당신이!
그냥, 그냥.
아차, 내 말은 그게 아니고 너희가 워낙 공연을 좋아하는 것 같아서. 응? 에이,
이봐.
에? 단장님.
혹시 근처에서 나무 인형하고 아기 공룡 못 봤나?
나무 인형하고 아기 공룡이라고요?
모른 채 하지 마. 네가 데려왔던...
아, 그 녀석들? 못 봤는데요?
못 봤다고?
<laughs> 아, 그러고 보니 좀 전에 저쪽으로 뛰어간 꼬마들이 있었는데.
응? 오, 그렇군. <laughs> 이 녀석들.
<laughs> 이제 나와도 돼.
그냥, 그냥.
고마워요. 이제 우린 가볼게요.
에?
그냥, 그냥.
잠깐.
어?
방금 봤듯이 서커스단에서 너희를 찾아다니고 있어. 너희 둘이 움직이면 금세 다시 잡히고 말 거야. 내가 데려다 줄 테니 타.
탈까?
그냥, 그냥.
친구들은 크롱을 찾아 한참을 날아갔어요.
크롱은 어디까지 날아간 거지? 이게 왜 이러지? 저게 뭐야?
어떻게 된 거지?
여긴 처음 와보는 곳인데.
저기 크롱이 타고 간 비행기가 있어. 크롱이 없어. 어디 간 거야, 크롱?
비행기를 보니 크롱은 무사할 거야. 그럼 근처를 찾아봐야겠어.
피노키오! 피노키오! 혹시 이렇게 생긴 아이 못 보셨나요?
못 봤는데요.
네.
우리 집은 이쪽 방향이 아닌데.
응?
그냥.
서커스단 사람들의 눈을 피해 돌아가는 거야. 날 믿어.
피노키오.
에? 응? 고개 숙여.
그냥.
밖에 서커스단 사람들이 있으니 그대로 숨어 있어.
네.
피노키오!
피노키오와 크롱은 과연 집으로 무사히 돌아갈 수 있을까요?
피노키오! 어디 있니? 피노키오! 저 혹시 이렇게 생긴 아이 못 보셨나요?
아니요, 못 봤습니다.
아무리 돌아다녀도 없으니 어디 있는 게냐, 피노키오!
찾았다.
비행기 위치를 찾았어. 정말?
그래? 자, 가보자.
이거야.
크롱이 타고 간 비행기 신호가 맞아.
무사해서 다행이다.
빨리 구하러 가야 하는데. 응.
신사숙녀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우리 서커스단의 새로운 마스코트를 소개하겠습니다. 귀염둥이 나무 인형 피노키오와 아기 공룡 크롱입니다. 피노키오의 마술! 여러분이 한 번도 본 적 없는 신기한 마술입니다.
마술?
뭔데?
피노키오, 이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사람이 누구지?
단장님이요.
오,
코가 길어졌어.
보셨죠? <laughs> 지금 행복하지?
네, 행복해요.
놀랍죠? 자, 박수!
어떻게 저런 일이?
박수! 박수! <laughs> 감사합니다.
에디가 드디어 비행기를 만들었어요.
다들 출발 준비 됐지? 응. 자, 가자. 출동!
친구들이 크롱을 구하러 출발했어요. 한편 피노키오와 크롱은 여전히 서커스 극장에 붙잡혀 있었어요.
크롱, 우리 이렇게 있을 순 없어. 크랑! 크랑, 크랑, 크랑. 아, 내가 해볼게. 크랑? 난 여기가 좋아. 난 단장님이 정말 좋아. 우와, 크랑, 크랑. 어디? 크랑, 크랑.
어? 뭔 소리야?
크랑, 크랑, 크랑.
어? 너!
아, 이리 와. 안 쫓아오는 것 같아.
거긴 너희들 나무 인형하고 아기 공룡 서커스장에 있는 줄 알았는데, 아, 여긴 어떻게?
서커스장에 있는 줄 알았다고? 그럼 당신이... 크랑크랑!
내 말은 그게 아니고 너희가 워낙 공연을 좋아하는 것 같아서. 어?
이봐.
어? 단장님?
혹시 근처에서 나무 인형하고 아기 공룡 못 봤나?
나무 인형하고 아기 공룡이라고요?
모른 채 하지 마. 네가 데려왔던.
아, 그 녀석들. 못 봤는데요?
못 봤다고?
아, 그러고 보니 좀 전에 저쪽으로 뛰어간 꼬마들이 있었는데.
어? 어, 그렇군. <laughs> 이 녀석들.
이제 나와도 돼.
크랑크랑. 고마워요. 이제 우린 가볼게요.
아, 잠깐!
크랑크랑.
방금 봤듯이 서커스단에서 너희를 찾아다니고 있어. 너희 둘이 움직이면 금세 다시 잡히고 말 거야.
내가 데려다 줄 테니 타.
탈까? 크랑크랑.
친구들은 크롱을 찾아 한참을 날아갔어요.
크롱은 어디까지 날아간 거지? 어? 이게 왜 이러지? 어? 저게 뭐야? 어떻게 된 거지? 여긴 처음 와보는 곳인데.
어? 저기 크롱이 타고 간 비행기가 있어. 크롱이 없어. 어디 간 거야, 크롱?
비행기를 보니 크롱은 무사할 거야. 그럼 근처를 찾아봐야겠어.
피노키오! 피노키오! 혹시 이렇게 생긴 아이 못 보셨나요?
못 봤는데요.
네.
우리 집은 이쪽 방향이 아닌데.
응? 서커스단 사람들의 눈을 피해 돌아가는 거야. 날 믿어.
피노키오.
응? 응? 고개 숙여! 밖에 서커스단 사람들이 있으니 그대로 숨어 있어.
네, 그럼.
피노키오!
피노키오와 크롱은 과연 집으로 무사히 돌아갈 수 있을까요?